미쳤죠. 키리빌리 피스타치오 맛 두쫀쿠. 완전 진하다. 와, 음, 코코아 파우더 쓴맛 없고요. 이 초코 마시멜로 달달하면서 진하고 쿠키피가 쭈압쭈압하면서 쫀득한 얘는 헤이즐넛. 페레로 로쉐랑 두바이 된 버전. 음? 진짜 진하고 맛있는데 이 가격 주고 굳이 피스타치오를 하나 더 먹겠어요. 얘는 로터스. 음? 아, 로터스 과자 맛 그 자체인데 진짜 진하네요, 얘도. 얘는 피넛 두바이. 음. 음. 완전 짭짤한 땅콩 맛이 나요. 맛있다. 흑임자. 얘는 쿠키피가 가장 두껍게 느껴지고요. 뭐랄까 익숙하게 먹어온 흑임자 디저트라기보다는 흑임자 깨를 먹는 느낌이에요.